아우, 간만에 소풍 나간다고 머리를 만진다고 만졌는데 영 아니네. 미용실 좀 잠깐 들렸다 오고 그랬나?
충분히 이쁘십니다, 장 여사님.
아유, 근데 넌 무슨 바람이야? 너 병원서 뭔 일 있었어?
뭔 일 있을 게 뭐야, 내가. 그냥 엄마랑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이것저것 얘기도 하려고 그랬지.
그렇다고 이렇게 차를 갖고 와버리면 윤성은 불편해서 어째?
아이, 택시 타고 갔을 거야. 괜찮아, 하루 정도.
그래도 운전하는 사람 그게 아닐 텐데. 아이, 그러게 너도 차를 사라니까.
싫어. 안 그래도 성격 안 좋은데 더 안 좋아지라고?
<laughs> 어이, 참. 아이, 네 성격이 어때서?
기본 안 지키는 꼴 못 보고 욱하면 브레이크도 없고 사고치기 딱 좋은 성격. 어? 아, 저 깜빡이도 안 켜고 저 미친놈이.
오이, 야, 안 되겠다. 그냥 저기 윤서방 기사시켜.
응?